자, 올린 상태에서 이렇게 온 시켜주면은 저울 영 점이 잡히고 영이 되잖아, 그죠? 그럼 여기서 이제부터 아몬드, 홍아몬드 계량하는 거 보시고 그 다음에는 똑같이 하셔야 됩니다.
아몬드 사십오.
오, 모기가. 아몬드 사십오 그램. 그 다음에 호박씨,
호박씨 사십오. 호박씨 사십오.
호박씨 사십오 그램. 그럼 이제 구십 되잖아. 다시 영 점 잡으면은 영부터 하니까 다시 또 이제 저울질 할 때, 그 다음에 뭐 해바라기 씨, 어, 해바라기 씨,
해바라기 해바라기씨
해바라기 씨 사십오 그램.
사십오. Rồi
Cái nut là cái gì vậy?
다시 이렇게 영 점 잡으면은 영, 그제?
네.
그 다음에
캐슈넛.
초코칩은 녹으니까 여기 보면은 제조공정이 있어요. 그 다음에 크랜베리 빼고 캐슈넛 사십오 그램, 녹은 캐슈넛.
캐슈넛.
견과류 종류는 그냥 먹으면은 비린 맛이 나고 구우면은 고소해지니까 구워가지고 작업하는 거예요.
네.
사십오 그램.
Tôi xin là cái gì không biết.
Hồi nó ổng làm trước rồi hồi nó ổng ổng đưa cho mình làm mà. Cái đó đó.
Tôi thấy nhìn sao tôi thấy nhiều.
Thì hồi nó ổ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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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àm trước rồi mình làm theo á.
그 다음에 이제 호두분대,
포도 분대.
호두분대 사십오 그램.
포도 분대.
다시 영 점 밑에 거 누르면은 영 점.
네.
Ổng làm trước hồi nó mình làm theo.
호두 분대. 사십오.
실리콘 테이프 깔고 요 이렇게 부어가지고 어, 한 팔 분 정도 굽고 나머지 반죽해가지고 모양 잡고 굽고 이걸 일단 오븐에 넣을 테니까 조별로 똑같이 여기까지 계량해가지고 어.
아.
자, 요거 이제 저거 구워지는 동안에 물 데우고 요거 버터 녹여줄 거 그냥 올려놓으면 여기도 뜨거우니까 장갑을 끼고 만져야 돼요. 그냥 만지면은 안 돼.
네.
자, 여기서부터 설탕 육십오 그램, 영 점 그램, 반죽분 십 그램.
십 그램.
이거 어떻게 살짝 젖어주면 빨리 녹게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통 한 개에서 그냥 흰자만 쓰면 돼요. 어, 그램 조금씩 차이 나지만
오. 우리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어.
흰자
가능해, 가능해.
물엿 십칠, 다시 영 점 잡고 물엿
물엿. 물엿.
십칠. 이거 확 들어가니까 천천히 이렇게 이렇게 하나 될 때까지 이렇게 칠해주면 돼요. 이게 이제 조금 식어야 되는데 조금 식고 나서 넣어. 영 점 초코칩.
초코칩 사십오.
그냥도 먹고 이거 샐러드 먹고. 견과류를 많이 먹어야 건강하게 오래 살아요. 많이 먹어요.
아. 크랜베리.
사십오 그램 다시 영 점 잡고
그래, 더 많이 넣어주세요.
보면은 이거는 재료가 없어가지고 크랜베리 넣고 원형링으로 성형을 한다. 요거 가지고 나중에 성형을 할 거예요. 이거. 어. 예, 요거 가지고. 이게 링 세트인데 크기에 맞춰가지고 내가 원하는 사이즈 가지고 이렇게 모양을 나중에 낼 거예요.
오.
이게 처음에 봉지에서 뜨던 거 먹으면은 비릿한 맛이 나는데 구우면은 고소해져.
네. 냉냉.
어, 이거 빨리 해야 십 분 케이크 하는데 늦으면은 십 분 케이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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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둘러 가지고.
<laughs> 처음 봤어.
응. 요거 이제 여기 이제
음, 같이 썩었어요. 아, 그거 소스.
이게 그거 묽으면 퍼지니까 섞어가지고 냉동실에 이게 지금 묽잖아, 그지? 어느 정도 대기가 나와야 되니까 섞고 난 다음에 냉장고에 잠시 둘 거예요. 그러면 이제 지금 가가지고 어떻게 계량하면 되겠지, 그지? 계량 뭐 해야 돼? 요거 빠진 거 초코칩 크랜베리 볼 하나에 계량하고 설탕, 박력, 흰자, 물엿 하나에 계량. 요거 두 개까지. 요거 이제 굳을 동안에 계량하고 난 다음에 굳으면 성형하는 거 보고. 됐죠? 어, 계량. 어, 조별로 일단 계량해.
나도.
어, 이어놔고 오면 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틀 가위 쪽에 너무 두꺼우면 안 되고 최대한 얇게 어, 이렇게 이렇게 틀 꽉 차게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게, 오, 예뻐요.
이렇게 하면 어, 원형 틀. 냉장고 연한 전화 한번 젖어주고 일단 나는 이거 오븐에 넣을게요. 어.
네.
아, 이건 이제 바로 굽는 거 발효 없이.
오분요?
어. 일단 어, 팔 분.
이 팔 분이에요. 오케이, 팔 분.